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리콥터도 날고 바람도 불고 자전거 소리도 시끄럽고 아주 개판이네요. 자, 오늘은 도쿄에서도 제법 규모가 크고 유명한 그런 상점가를 가보려고 합니다. 저 앞에 오토바이들 보니까 오토바이라도 빌려서 타고 아무튼 집에서 자전거 타고 한 20분 정도면 갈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여기 언덕길 올라가면서 제 자전거 소리 한번 또 오픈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옆에서 쳐다보네요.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도착한 곳은 긴자. 근데 그냥 긴자가 아니라 스나마치 긴자. 자, 일단 들어가 볼까요? 입구부터 이제 아주머니께서 열심히 장사를 하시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여기는요, 그러니까 상점가예요, 상점가. 그래서 가게들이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정말 되게 깁니다. 정말 길기 때문에 가게들이 엄청 많겠죠. 그래서 당연히 유명하고, 그 다음에 맛있는 가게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빠친코인가 게임센터인가? 슬쩍 한번. 아, 여기는 네, 저 같은 아이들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곳이죠. 자, 오늘 여기 돌아볼 건데요. 저도 여기 혼자서 와서 이렇게 구경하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구경을 하고 싶고, 따라서 영상이 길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랑 같이 느긋하게 걸으시면서 구경하실 분들은 구경을 한번 해보시죠.
여기 구두 가게는 이제 무료로 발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신발 제작까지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 왔을 때 여기 슬쩍 한번 보긴 했었는데 의외로 이런 헬륨 풍선이나 이런 것들을 파는 가게들이 아직 있더라고요. 여기 오프라인 매장으로 빵을 파는 곳인데 뭔가 그림이 되게 레트로한 느낌이 있네요. 전에는 여기 와서 좀 유명하고 뭐 연예인들 많이 왔다는 중국집에서 볶음밥이랑 탄탄면이랑 만두 먹고 갔었네요. 지금 시간은 이제 오후 3시 좀 넘은 시간? 지금 3시 12분. 여기는 슈퍼 고기 가게인가? 정육점. 그리고 사실 요런 샛길, 골목골목길들의 민가나 이런 데도 좀 보고 싶기는 한데 직진 계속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여기에는 차 냄새가 엄청나네요. 여러 가지 차들을 팔기 때문에 빵. 와, 저기 반찬 가게도 사실 이렇게 슬쩍 가까이 가서 보고 싶기는 한데 제가 워낙 어그로 끌거나 민폐 끼치는 거를 극도로 좀 싫어해서 무서워서 <laughs> 여기도 빠친코네요. 여기 빠친코는 무려 애플. 네. 일본은 애플 제품을 많이 좋아하죠. 이제 하라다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문을 닫았는데 꽃집이네요. 꽃집. 감이나 이런 것도 팔고 가게 안에서 담배 태우시는데, 이게 아주 아주머니께서, 할머님이신데 맛깔나게 담배를 태우시는 모습을 저도 옆에서 한 대만 좀. 여기에는 이제 100엔에 파는 세제들. 와, 물건들이 역사가 느껴지는, 세월이 느껴지는. 어르신께서는 추우신지 머플러를.
와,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있네요. 저기 스누피 카페트, 제가 스누피 이 카페트를 이제 지금 세금 포함해서 43,980원에 판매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사다가 드려야 되나? 자, 아무튼 저는 미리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그냥 다 씹어먹을 정도로 천천히 구석구석 다 둘러볼 거기 때문에 여기 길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서 가고는 있는데, 의외로 이래 들어왔는데 사유지거나 이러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까지는 가게가 있으니까 가게 구경하는 척 하면서, 여기는 뭐 어쨌든 오른쪽에는 와인 같은 거 적혀 있고, 뭐 마음 편하게 들어와 주십시오 하는데, 와, 아주 분위기가 그냥 조용조용하고, 여기 계단에 이렇게 곰팡이 쓴, 곰팡이인지 뭔지, 약간 구멍들로 곰팡이가 핀 것 같은데 아주 멋집니다. 입구가 그래도 되게 화려하네요. 들어가 보고 싶기는 한데 제가 구독자 한 500만 <laughs> 이러면 그냥 당당히 들어가겠는데 아직은 좀 단백질 수준이라서.
너 사탄 들렸어?
자, 여기는 어쨌든 꽃도 팔고 안에 생활 이런 잡화나 이런 것들 많이 파는데, 솔직히 뭐 경제가 너무 어렵다 어렵다 앞으로도 더 어려워지고 할 텐데 이렇게 쭉 생업으로 가게 하시고 이런 분들 가게들 망하거나 이런 거 없이 좀 잘 좀 되면 좋겠는데, 네, 제가 저번에 왔던 중국집은 여기고요. 문이 오늘은 쉬는 날인가 봐요. 여기는 알바 모집 중 라고 적혀 있고, 여기에서 아무튼 그때 먹고 갔습니다. 먹고 갔는데 뭐 얼마나 유명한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브레이크 타임인가? 아, 예, 브레이크 타임이네요. 준비 중 적혀 있고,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가 무슨 터였지?
근데 여기는 건물 위에 3층에 위에도 또 뭔가 건물을 다락방 마냥 지어 올려서 층수가 꽤 높네요. 지금 미용실이 나와서 그런데 일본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3만원 이 정도 보면 되겠는데 한국보다는 비싸죠. 와, 여기 샛길 엄청 걸어가 보고 싶지만 걸어가면 안 되죠. 근데 일본은 이런 집들과 집 샛길들이 아주 그냥 고양이들 잘 다니라고 고양이들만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준 것 마냥 얇고 좁고, 네, 그렇죠. 근데 아무튼 머리 같은 경우에는 좀 싸게 자르면은 16,000원 이 정도에도 자를 수 있고, 솔직히 여기는 과자를 파는 곳이네요. 오카시 마치오카. 네. 과자들이 잔뜩 합니다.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